혹시 밤마다 아내의 눈을 마주하기가 두려우십니까? 남자로서의 모든 것이 사라져 버린 듯한 깊은 절망감에 홀로 한숨 짓고 계십니까? 병원을 전전하고 좋다는 약은 다 먹어봐도 그때뿐이었다면 딱 십 분만 이 영상을 보십시오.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던 당신의 노력이 왜 허사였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나이 탓이지라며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저는 오늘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외칩니다. 그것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속 생명의 강이 염증이라는 진흙에 막혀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비상신호입니다. 이 강을 뚫지 않으면 문제는 발기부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기억력 감퇴, 고혈압, 그리고 결국엔 돌이킬 수 없는 치매로 이어지는 비극의 시작일 뿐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남성 건강을 연구하며 수천 명의 꺼져가는 생명의 불씨를 되살려온 한의사 이로운입니다. 오늘 저는 값비싼 보약 없이 당신의 부엌에 잠자고 있던 두 가지 재료로 막혀버린 생명의 강을 뚫어내는 기적의 용암차 비법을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만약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당신은 평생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당신의 인생을 바꿀 지혜를 붙잡으십시오. 제 이야기가 바로 당신의 이야기처럼 들리신다면 댓글에 희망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작은 용기가 수많은 아버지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얼마 전 아내의 손에 이끌려 제 진료실을 찾으신 박 선생님입니다. 올해 예순여덟이신 박 선생님은 평생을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신 분입니다. 칠판을 호령하던 우렁찬 목소리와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정평이 나 있던 분이셨죠. 하지만 은퇴 후 그의 시간은 멈춰버렸습니다. 아내분께서 먼저 눈물을 글썽이며 입을 열었습니다.
원장님, 남편이 이상해요. 예전엔 주말마다 등산도 가고 손주들 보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랐는데 지금은 소파에 붙어서 텔레비전만 봐요. 불러도 대답도 잘 안 하고 웃는 모습을 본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그 말을 듣던 박 선생님은 깊은 한숨과 함께 고개를 떨궜습니다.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지 뭘. 이제 와서 뭘 하겠어. 그냥 조용히 늙어가는 거지.
저는 그의 지친 음성 속에서 단순히 늙어감에 대한 체념이 아닌 한 남자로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깊은 상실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분을 잠시 내보낸 후 저는 박 선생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몸만 힘드신 게 아니라 아내를 여자로 안아주는 것도 힘에 부치시죠? 그제야 박 선생님은 무너졌습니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흐느끼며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솔직히 말해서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거 자체가 고역이에요. 온몸이 젖은 솜처럼 무겁고 만사가 귀찮습니다. 밤이 되면 아내가 무섭습니다. 일부러 거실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잠든 척하기 일쑤입니다. 남자로서 이제 끝났다는 생각에 제 자신이 너무나 혐오스럽습니다.
그가 털어놓은 고통은 단순한 성기능 저하가 아니었습니다. 한평생을 떳떳하게 살아온 한 남자의 존재 가치를 송두리째 흔드는 정신적인 붕괴였습니다. 좋다는 흑마늘, 홍삼, 장어 안 먹어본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먹을 때 잠깐 반짝할 뿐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박 선생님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몸속 생명의 엔진이 꺼지면 남자의 자신감과 삶의 의욕도 함께 꺼져버립니다. 저는 그의 어깨를 잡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그 비싼 영양제들 다 끊으셔도 좋습니다. 문제는 엔진의 성능이 아니라 엔진의 연료를 공급하는 연료관이 꽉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연료를 넣어도 관이 막혀 있으면 엔진은 돌지 않습니다. 그는 의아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연료관이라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우리 몸을 거대한 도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억 개의 세포라는 시민들이 살고 있죠. 그리고 이 시민들에게 산소와 영양분이라는 식량을 공급하는 생명선이 바로 혈관입니다. 특히 남성의 상징은 수만 개의 미세혈관 다발로 이루어진 스펀지와 같습니다. 젊을 때는 이 혈관이라는 강이 뻥 뚫려 있어 생명의 물이 힘차게 흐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잘못된 식습관과 스트레스가 쌓이면 강바닥에 염증이라는 진흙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진흙은 혈관을 끈적하게 만들고 길을 좁게 만듭니다. 결국 가장 가느다란 모세혈관부터 막혀버립니다. 손발이 차가워지고 머리가 멍해지며 결정적으로 남성의 심장부로 가야 할 피가 도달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드신 비싼 영양제들은 바로 이 생명의 물 자체입니다. 하지만 강이 진흙으로 꽉 막혀 있는데 상류에서 아무리 좋은 물을 쏟아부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물은 막힌 곳을 뚫지 못하고 주변으로 새어나가 버릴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효과를 보지 못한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이제 이 꽉 막힌 강바닥을 시원하게 긁어내고 혈관을 이십 대처럼 다시 힘차게 흐르게 할 기적의 조합을 공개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강과 천연꿀의 조합입니다. 흔한 조합이어서 실망하셨습니까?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아는 생강과 꿀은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힘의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 둘이 만나 어떻게 막혀버린 혈관을 뚫고 뜨거운 용암처럼 흐르는 기적의 용암차가 되는지 알게 되면 온몸에 전율이 흐를 것입니다. 먼저 생강입니다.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땅속에서 자라는 가장 강력한 혈관 청소부입니다. 생강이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혈관 벽에 낀 진흙, 즉 염증 덩어리들을 강력하게 긁어내고 좁아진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마치 꽉 막힌 하수구에 강력한 뚫어뻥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청소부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청소부에게 힘을 실어주고 청소가 끝난 길을 보수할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때 등장하는 것이 천연꿀입니다. 꿀은 단순한 단맛이 아닙니다. 꿀의 풍부한 아미노산과 미네랄, 그리고 각종 비타민은 염증으로 손상된 혈관 벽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천연 복구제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꿀이 체내에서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한다는 사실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확장시켜주는 물질로 발기부전 치료제의 핵심 원리이기도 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생강이 막힌 강바닥에 진흙을 파내는 굴착기라면 꿀은 굴착기에 강력한 연료를 공급하고 파헤쳐진 강둑을 튼튼하게 보수하는 전략 지원팀입니다. 이 둘이 만났을 때 당신의 몸속 생명의 강은 다시 한번 거세게 흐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같은 증상으로 고생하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을 되찾으세요. 좋은 지혜는 나눌수록 배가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기적의 조합도 잘못된 방법으로 마시면 아무 소용이 없거나 오히려 위장만 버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수백만 원짜리 보약 부럽지 않은 황금 레시피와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눈을 떼지 마십시오. 첫째, 최고의 재료를 고르십시오. 생강은 반드시 흙이 묻어있는 국내산 생강을 쓰십시오. 껍질에 혈관을 여는 핵심 성분이 네 배나 많습니다. 다음으로 꿀은 설탕을 먹여 키운 사양 벌꿀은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천연 토종꿀이나 숙성꿀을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 이것 한 꼬집으로 효과를 폭발시키십시오. 바로 계피가루입니다. 계피는 생강의 혈관 확장 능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부스터 역할을 합니다. 딱 손톱만큼만 넣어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비법의 활용점정입니다. 셋째, 황금 시간과 온도를 지키십시오. 시간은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공복 상태가 최적입니다. 팔팔 끓는 물은 꿀의 효소를 파괴합니다. 물을 끓인 후 한 김 식혀서 사용하십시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구십구 퍼센트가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실수, 생강가루를 사용한다. 절대 안 됩니다. 생강가루는 만드는 과정에서 핵심 성분인 진저롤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반드시 생물을 껍질째 쓰십시오. 두 번째 실수, 미리 대량으로 만들어 둔다. 생강은 공기와 닿으면 산패하며 효과가 급감합니다. 반드시 마시기 직전에 딱 한 잔만 만드십시오. 세 번째 실수, 욕심내서 진하게 마신다. 위장만 버립니다. 딱 생강 세 쪽, 꿀 한 스푼. 이 황금 비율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원칙들을 지켜 만든 용암차 한 잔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당신의 아침을, 당신의 밤을, 그리고 당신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인생을 바꿉니다. 삼 개월 후 박 선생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진료실에 들어섰습니다. 얼굴엔 혈색이 돌았고 목소리에는 힘이 넘쳤습니다. 그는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기적입니다. 매일 아침 용암차 한 잔을 마셨을 뿐인데 쇠뭉치 같던 몸이 날아갈 듯합니다. 밤 마시더니 힘이 나고 밤이 기다려집니다. 아내가 소녀처럼 웃는 모습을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잃어버렸던 인생을 통째로 돌려받은 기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박 선생님만의 기적이 아닙니다. 꾸준히 실천한다면 바로 당신에게 일어날 확실한 미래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이 용암차 한 잔은 단순히 정력만 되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막힌 뇌혈관을 뚫어 치매를 예방하는 뇌 청소부가 됩니다. 둘째, 끈적한 피를 맑게 해 고혈압, 심장병을 막는 최고의 혈관 영양제가 됩니다. 셋째, 온몸의 염증 수치를 낮춰 지긋지긋한 관절염과 만성 통증을 잠재웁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내일 아침에도 맹물 한 잔으로 무기력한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장 부엌으로 가 인생을 역전시킬 뜨거운 용암차 한 잔을 준비하시겠습니까? 부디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조금씩 막혀가고 있습니다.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달라지고 저녁에 자신감이 폭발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의 삶의 희망의 불씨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불씨를 이어나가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나도 오늘부터 용암차 시작 이라고 외쳐 주십시오. 당신의 힘찬 다짐이 우리 모두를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팔팔한 인생을 응원하는 건강전도사 이로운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